난 꿈꾸는 차차. 나의 어릴 적 꿈은 우주비행사. 우주에서 바라보는 지구는 얼마나 멋질까요? 보고 싶은 사람들을 모두 만나볼 수 있을까요? 나는 매일 엄마에게 기도해요. 차차는 씩씩하게 잘 지내니? 걱정 말라고요. 엄마는 손이 닿지 않는 별이 되었지만 우주비행사가 되면 엄마 소식을 들을 수 있을까요? 나는 꿈꾸는 차차. 여행하는 것을 좋아해요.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고 싶어요. 자유롭게 많은 것을 알아가고 싶으니까요. 나는 꿈 많은 차차. 아직 부족하지만 포기하지 않아요. 오래 걸려도 괜찮아요. 나는 내 꿈을 꼭 이루고 싶으니까요. 나는 차차. 귀는 하나지만 꿈꾸는 토끼예요. 꿈에 한 발 두 발 다가갈 수 있게 모두 저를 응원해 주실래요?